안녕하세요. 행복한 통합사회 시간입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통합사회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단원 사단원의 마무리입니다. 그래서 청소년 노동과 관련된 그러한 인권 문제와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청소년 우리 오늘은 노동권을 알아보면서 여러분의 삶과 완전히 동떨어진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일을 하게 될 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도움이 많은 되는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백삼십 쪽입니다. 아, 우리 사회에서 아르바이트 하는 청소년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죠. 그렇지만 청소년이란 이유로 부당한 대우를 받는 등 여러 그 인권 침해를 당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막막한 생각이 들었을 건데 이번 시간이 이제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청소년은 기본적으로 성인들이 보장받는 노동 조건에 대한 권리를 똑같이 보장받고 있습니다. 그죠? 또한 위험한 일이나 유해 업종에서는 일을 할 수 없고 노동시간을 제한받는 등 성인보다 더 강한 보호를 받고 있는 거죠. 어, 성인과 똑같은 그 권리를 보장받기는 하지만 여러 위험한 일이라든가 유해업소에서 일할 수 없고 여러 이제 약간 제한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 이것은 바로 아, 나를 보호하는 측면이다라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제, 권리를 제대로 보장받으려면 아르바이트를 시작할 때 꼭 시작하면서 근로계약서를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이제 자료에서도 볼 것인데, 아, 근로계약서를 제대로 안 쓴 경우에 만약에 분쟁 소지가 일어날 때 보호가 받기가 참 어렵다는 것이죠. 그죠? 근데 이제 근로계약서를 쓰고 싶은데 사장님이 쓰란 말을, 쓰잔 말을 안 했어요. 어, 또 뭐 며칠 있다 보니까 내가 또 쓰자고 하면 밉보일 수도 있고, 어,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하지만 반드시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근로계약서를 또, 또 뭐, 어, 구두로 하는 게 아니고 서면으로, 문서로 남겨줘야 된다는 거 어, 여러분이 꼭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청소년의 노동에 대해서 인권 침해를 이렇게 받지 않으려면 무엇보다도 청소년 스스로가, 아, 스스로가 이제, 예, 노동권을 제대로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행사를 해야 되고 사용자의 부당한 요구를 또 거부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청소, 사용자가 청소년의 인권 문제에 관심을 갖고 청소년들이 일하면서 보장받아야 될 그 권리를 보호해야 하면서 관련 법규를 준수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 제도적 차원에서도 청소년이 노동과 관련해서 인권 침해를 당하지 않도록 이런 법적인 보호가 이루어진다는 거, 줘야 된다는 거 여러분이 잘 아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가 그 청소년 노동과 관련해서 인권 침해를 받지 않거나 하기 위해서 스스로 노동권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조금 이따 이따가 노동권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러한 것은 뭐냐면 어른들이 여러분들을 보호해야 되지만 제대로 된 어른들만 있는 게 아니죠. 그죠? 그렇지 않은 어른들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러한 어른들이 어때요? 여러분을 보호하기는커녕 이용한다든가, 아, 여러분들 정말 더 괴롭힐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내용들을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 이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아, 교과서 백삼십 쪽 밑에 이렇게 청소년 아르바이트에서 인권 보장을 위해서 알아야 될 그러한 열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만 십오 세 이상이 이제 근로가 가능합니다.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인허가를 받아서 십삼 세에서 십오 세 아이들이 근로를 하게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십오 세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 여러분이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어, 두 번째는 부모님 동의서와 나이를 알 수 있는 증명서가 필요하다는 거죠. 부모님 동의가 필요하다. 왜, 어, 엄마가 아빠가 내가 일하는 것까지 꼭 알아야 돼요? 어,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약, 약간 아직 미성숙하고 있으므로 여러분들이 뭐 부당하게 간섭하는 게 아니고, 어머니, 부모님도 어때요? 여러분이 어떻게 일하고 있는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부모님의 동의, 보호하는 차원에서 부모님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근로계약서를 반드시 작성해야 되는 거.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구두로 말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란 거죠. 예, 작성해서는 안 되고, 아, 서면으로 문서 형식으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법, 법적 분쟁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 네 번째, 청소년도 성인과 똑같은 최저임금을 우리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천이십 년에는 팔천오백구십 원이고 이천이십일 년은 팔천칠백이십 원이 최저임금이란 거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아, 하루에 일곱 시간, 일주일에 서른다섯 시간을 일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예외적으로 하루에 한 시간에 추가로 연장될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일주일 기준으로 여섯 시간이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하루 일곱 시간, 일주일에 서른다섯 시간을 넘을 수 없다는 거. 그리고 여섯 번째, 아, 휴일. 휴일에 일하거나 초과 근무를 했을 때는 오십 퍼센트의 가산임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현재 임금에 플러스 오십 퍼센트의 가산임금을 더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그 원래는 여러분들이 휴일에 일을 할 수가 없, 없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그 인허가를 받게 되면 휴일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오십 퍼센트 플러스 임금을 받, 받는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네 시간 근무를 할 때 반드시 삼십 분 휴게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덟 시간 근무하면 어때요? 한 시간 이상 그 쉬게 하는 거. 그래서 이 일하는 중간에 쉬는 거니까 여러분 이것도 반드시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일곱 번째 보면 일주일을 개근하고 열다섯 시간 일을 하면 하루에 요금 휴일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일하고 열다섯 시간 일을 했다면 하루는 월급을 받고 쉬는 날이 있다는 거죠. 여기 아시면 되겠고요. 여덟 번째는 청소년들의 어떤 위험한 일이라든가 유해업종 일을 할 수 없는 거죠. 유흥시설 당연히 취업이 안 됩-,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위험한 곳이라든가 청소년이 출입할 수 없는 이러한 불가능 곳 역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원칙적으로 오후 열 시부터 밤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그러니까 야간 근무는 절대 할 수 없는 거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을 하다 다치면 산재보험으로 처리합니다. 어, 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만약 다치게 되면 학교에서 치료를 해주는 것처럼 여기도 일하면서 다치면 산재보험으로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거, 그것도 반드시 아시면 되겠고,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어때요? 부당한 일이라든가 혼자 뭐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울 때는 이렇게 청소년 근로권익센터라든가 고용노동부, 대한법률구조공단, 국가인권위원회 등의 상담을 요청하면 반드시 이제 그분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이러한 곳에 여러분들이 이제 상담을 해서 어떤 이익을 이제 권익을 보호하기를 이렇게 바랍니다. 그러면 교과서 백삼십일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청소년의 인권 문제의 여러 형태들이 있어요. 첫 번째가 보면 어, 가에 보면 가의 첫 번째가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게 칠십일 점 사 퍼센트 굉장히 큰 거예요. 그냥 그 어린 학생이니까 어, 사용주, 고용주들도 어때요? 그냥 얼버무리고 이런 거에 안 된다는 거죠. 반드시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야 된다는 거. 나, 나의 일 번 보면 친권자가 후견인은 미성년자의 근로계약을 대리할 수 없는 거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부모님이 동의서를 작성했지만 동의가 대리하고는 같은 게 아니죠. 그죠? 어, 이제 그 법이라고 하는 건 최악의 상태를 대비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일을 시켜서 어때요? 그 노요, 노동 이익을 같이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임금은 어때요? 독자적으로 청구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리는 절대로 할 수 없다는 거 여러분 아시면 되겠고, 두 번째는 친권자나 후견자가 그리고 노동부 장관이 근로계약이나 미성년자에 불리하다거나 하다고 인정될 경우는 반드시 해지가 가능하다는 거, 이것도 여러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 어떻게 작성한다? 여기 나와 있죠. 서면으로 작성을 하고, 또한 나중에 그 문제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근로조건을 명시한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서 근로 조건을 여러 명시한 다음에 교부를 합니다. 한 분은 사장님이, 한 분은 여러분이 이렇게 해서 서로 보관을 해놓으면 혹시 나중에 여러 혹시 이제 법적 문제가 분쟁이 있었을 때 그것이 이제 하나의 증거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으로 여러분들이 아, 인권 보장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청소년 인권 보호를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그 내용을 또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우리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 청소년 역시 여러 이제 노동에 대해 하고 있기 때문에 노동 권리에 대해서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노동권이라 해서 노동 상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노동자들이 가지고 있는데 이 노동 상권 역시도 청소년들도 똑같이 가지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헌법 제삼십삼 조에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그때 기억이 날 거예요. 이건 뭐냐면 단체 교섭권이에요. 혼자 해결하고 혼자 대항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해야 되고 함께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노동자가 함께하는 권리라고 해서 노동상권입니다. 첫 번째 단체 교섭권은 단체로 교섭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단체 행동권은 단체로 행동할 수 있는 권리, 단결권은 기본적으로 함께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단결권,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있다는 거. 그래서 청소년 근로자인 경우도 인정이 된다고 하는 거 반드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실제 우리 근로계약서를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근로계약서는 연소 근로자입니다. 우리가 보통 십팔 세 미만이네? 그냥이 아니고 만이에요. 법적으로는 모든 게 만 나이로 통용이 되기 때문에 십팔 세 미만, 십오 세 미만 이거 전부 다 만이 있다는 거 여러분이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 대면 수업 때 우리가 한번 근로계약서를 서로 작성해보는 시간 한번 꼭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실제 사업주 누구누구와 근로자 누구누구가 근로계약을 계약을 체결한다. 근로계약 기간은 몇 년 몇 월부터 며칠까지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근로계약 기간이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근로계약 기간이 정해지지 않으면 근로를 언제 시작했다라고 하는 개시일만 기재하면 됩니다. 근무 장소와 업무 내용 반드시 아시면 되겠고, 소정의 근로시간 반드시 해야 됩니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는 거, 그리고 휴게 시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네 시간 근무에 삼십 분 휴식, 여덟 시간 근무에 한 시간 이상 휴식, 이거 반드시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다섯, 오 번 보면 어, 근무일이 라든가 휴일, 매주 며칠 언제 근무라고 주 휴일은 언제 몇 요일 한다라고 하는 거, 이것도 반드시 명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임금, 임금은 어때요? 굉장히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이죠. 그죠? 그래서 월급으로 줄 것인가, 일급으로 줄 것인가, 시급으로 줄 것인가 라고 하는 거, 우리가 왜 월로 끄는가라고 하는 것은 한 달이라고 하는 것이 어때요? 한 달 만에라도 월급이 나옴으로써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기타 급여 여기 내용을 보고 입금 지급일에 대해서 하고, 이제 휴일인 경우에는 그 전날 지급을 하는 거고, 지급 방법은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근로자에게 직접 지급을 합니다. 근로자 명의 예금 통장으로 입금을 해야 됩니다. 뭐 부모님께 드리게, 엄마한테 드릴게, 아니면 친권자가 대리한다, 뭐 입금을, 입금을 할 때 대리인에게 한다, 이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본인 통장에 아니면 본인에게 직접 이제 지급이 돼야 됩니다. 어, 혹시 편의점에 근무한 친구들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편의점 주인이 악용하는 경우죠. 아, 오늘 요즘 너무 힘들어. 그래서 우리 돈 말고 우리 편의점에서 아, 얼마치를 좀 가져가라. 아, 이렇게 한다는 거, 우리 그냥 대충 하자 라고 하는 거, 이것은 문제가 되기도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임금은 통화로 받게 되어 있어요. 통화는 뭐예요? 돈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돈으로 직접 받든 아니면 본인 통장에 입금이 되도록 하는 거 반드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연차 유급 휴가입니다. 일주일 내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개근을 하고 열다섯 시간 이상이 됐으면 유급 휴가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아까 보셨고, 가족관계 동의서, 이것도 또 친권자 후견인의 동의서, 어, 이거 여러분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홉 번째, 근로계약서는 이제 두 이제 체결해서 계약서를 사본해서 근로자의 교부 요구와 관계없이 근로자가 주라 그랬던 안 주라 했던 상관없이 근로자에게 줘야 됩니다. 반드시 줘야 됩니다. 그래서 근로 어, 그러한 계약서는 갖고 있는 거. 그리고 이제 여기 인허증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취직 인허증이라 해서 이것은 인허증은 인가와 허가를 합한 겁니다. 그래서 인가는 뭐냐면 사장님과 여러분이 이렇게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게 나라에서 인정하는 거고, 허가는 특별한 여러여러한 사정이 있을 때 허락해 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가와 허가를 이렇게 합한 거고, 그래서 여러분의 취직을 인가하거나 허락한다라고 하는 증명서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이제 친구랑 같이 한번 작성해 보는 시간을 대면 수업 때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때요? 이제 그 수업을 하면서 이번에 이제 그 공부를 하면서 청소년의 그런 노동 보장이라든가 노동 인권, 그리고 이제 근로계약서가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 있어서 참으로 좀 유익한 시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 어제, 아, 지난 시간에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사단원 마무리에서 세계 인권 어, 그러한 현황이 어떻게 된가라고 하는 것을 교과서 백삼십사 쪽 그리고 백삼십오 쪽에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언론 자유 지수입니다. 이 언론 자유 지수는 뭐냐면 프리덤 하우스에서 매년 백구십 개국의 그런 언론 실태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국의 정치적 압력이라든가 통제, 그리고 경제적 압력, 뭐 실질적 언론 피해 사례, 법 제도가 보도 내용에 미치는 영향, 이런 것을 기준으로 해서 언론 자유지수를 측정을 하게 되는데, 여기 보면 지금 여기 파란색은 아주 자유국, 빨간색은 이제 부자유국, 노란색은 이제 부분적 자유국인데요. 미국이나 캐나다는 어때요? 언론의 자유가 지켜지고 있구나라고 볼 수 있고, 북한, 북한이라든가 중국, 러시아는 어때요? 이제 언론의 자유가 지켜지지 않은 부자유국입니다. 우리나라는 어때요? 부, 이제 부자유국이 아니고 부분적 자유국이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나라가 가야 될 길이 아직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선진국으로 표현되고 있는 나라들, 유럽이라든가 이렇게, 이게 미국, 캐나다, 그리고 호주 이러한 것은 지금 자유국으로 지금 언론의 자유가 지켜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것이 이제 그 프리덤 하우스에서 평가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어, 자료 이 번을 보면 불평등 조정 인간 개발 지수입니다. 이것은 불평등 조, 조정 인간 개발 지수라고 해서 국제연합 개발 계획에서 발표한 겁니다. 그래서 인간 개발 지수는 한 국가의 인간 개발 수준을 수명과 건강, 지식의 접근성, 생활 수준 분야에서 산출한 것이 대한민국은 어때 보면 십칠 위인데 불평등 요소를 이렇게 반영해서 조정한 불평등 그렇게 조정 인간 개발 지수는 삼십육 위라는 거죠. 그러면 어때? 인간 개발 지수는 좀 높지만 불평등 인간 개발 조정, 불평등 조정 인간 개발 지수는 아, 좀 낮구나라고 하는 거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아, 백삼십오 쪽에 성격차 지수를 보겠습니다. 이것은 세계 경제 포럼에서 매년 갖고 정치, 경제, 교육, 건강 분야에서 성별 격차를 측정해서 성격차 지수를 발표를 하는데, 성격차 지수가 일이면 아, 완전 평등하다라고 하는 거. 그런데 영이면 완전 불평등이에요. 우리나라는 어디에 해당되냐면 여기 영 점 육오와 영 점 칠 사이에 해당이 됩니다. 아, 이것은 아직까지 어때요? 성격차 지수를 보면 완전 평등으로 가고는 있지만, 아, 그래도 불평등에서 지금, 예, 그냥 중간에서 조금 좀 더 가고 있다는 거. 그래서 평등, 완전 평등을 위해서 우리가 더 많은 그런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또 볼 수가 있고요. 네 번째, 국제노동권리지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국제노동조합 총연맹에서 조사하는 건데요. 이 국제노동권리지수는 국제노동기구가 발표하는 구십칠 개 노동지표를 바탕으로 해서 백사십일 개국의 제도와 현실을 분석해서 노동권이 존중되는 정도를 이렇게 이제 다섯 등급으로 나눠서 했는데, 보니까 어때요? 우리나라는 지금 이게 오 등급이에요. 권리가 보장되지 않는 국가, 대한민국, 중국, 인도 등 이십오 개국에 지금 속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정말, 아, 아직까지 노동권이 존중이 덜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느끼는 그런 부분인데, 이러한 것으로서 때 이제 인권 상황에서 이제 정말 알아볼 때 아직까지 우리나라 참 부족한 것도 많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채워나갈 때, 아, 우리나라가 진짜로, 아, 정말 선진국으로 되어가고 있고 성장해 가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건데요. 경제, 경제 성장이라든가 이러한 것에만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고 다양한 측면에서 인권이 보장되는 것, 그럴 때 그렇게 신경 쓸 때 진정한 선진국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제 오늘 강의는 이렇게 청소년 노동과 관련된 인권 문제와 해결 방안, 그리고 세계의 여러 지역의 인권 상황을 살펴보면서 사단원의 막을 내리고, 또 여기까지가 기말고사 범위입니다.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청소년 노동에 관한 영상이 교과 게시판에 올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이상 행복한 통합사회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럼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학교에서 행복하게 만나게, 만나겠습니다. 아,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고맙습니다.